감염을 방지한다고 예배를 문 닫아도 되는가? 인터넷 예배로 돌리면 그 예배가 가당한 예배인가? 왜 우리 어린이들이 감염될까 봐 두려워서 스스로 어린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아예 예배 참석을 고려하고 있지 않을까? 예배를 아예 빠지고 있을까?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어린아이들은 걸려도 걸린지도 모르고 그리고 슬쩍 지나갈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이런 바이러스에 죽은 사례가 전혀 전 세계적으로 발견되지 않았는데 왜 우리 부모님들은 벌벌 떨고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과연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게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과연 무엇인가? 예배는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안 드려도 되는 거고 안 드릴 수도 있는 것인가 하는 부분을 생각하고, 예배는 어디서 드려야 되는가? 가정에서 영상을 보면서 드려도 예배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네 가지로 말씀을 나누겠는데, 첫 번째는 우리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배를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배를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예배는 믿는 사람들의 본질이고 존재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예배라고 하는 것을 선택해도 되고 안 돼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이 부분은 본질에 관한 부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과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400년 동안 지나면서 나중엔 노예로 전락하게 되고 종살이하게 되는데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이유가 뭘까? 10가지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재앙을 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쏟아부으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머리털 하나 건드리지 않은 상황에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여러 가지 중에 신학적으로 두 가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당신의 백성들이 고통받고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보낸다는 것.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출애굽기 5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해방시켜 주셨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선민으로, 성민으로 선택하셨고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을 하셨는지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내놓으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셨다. 왜 보내라고 했냐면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다. 그리고 제사를 드려야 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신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더불어 계약을 맺고 있는데 그 계약 가운데서 너희 내 소유가 되고 내 백성이 된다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최초로 그들에게 예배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성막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예배를 위해서 부름받은 우리는 아무 데서나 예배를 드려도 될까요? 되지요. 됩니다. 왜요? 천지는 이 모든 만물, 모든 땅들, 모든 하늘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산에 가서 예배 드릴 수도 있고, 믿는 사람들이 들판에 가서 예배 드릴 수도 있고, 바다 한복판 배에 올라가서 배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 예배는 하나님께 다 상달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배를 공식적으로 공적으로 드린 예배를 예배의 시간과 장소를 지정해 주셨습니다. 모든 믿는 사람, 택함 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그들이 함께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나님이 지정해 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네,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계명 네 번째, 하나님 지워지지 않도록 파서, 하나님 파가지고 지워지지 않도록 파서 주신 돌판 네 번째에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했습니다. 6일 동안은 열심히 힘써서 일할 것이지만 7일째 되는 날은 쉬어라. 출애굽기 20장 8절로 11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6일 동안 열심히 일해라. 그러나 7일째 되는 날은 나 여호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이라고 하는 날을 못 박아 주셨습니다. 그날에 예배를 드리도록 했고, 구약시대 특별히 이 광야에서 어떤 사람이 밥을 먹기 위해 또는 추우니까 불을 피려고 나무를 하러 갔다가 주일날, 이 안식일날 나무 하러 갔다가 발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으냐, 안식일을 어겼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라고 붙잡아 왔는데 누가 어떻게 해야 될 줄 몰랐습니다. 안식일은 어겼지만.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돌로 쳐라. 그래서 이러한 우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을 봅니다. 돌로 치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하나님이 갑자기 무서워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 안식일을 거역하는 사람을 처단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라. 본보기로 치리하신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예배드리는 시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하시고 부활하신 날이 바로 안식일 다음 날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안식일의 완성이 주일로 믿어서 우린 주일 예배를 주님의 명령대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날은 우리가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는 날이 아니라, 이날은 사람의 날이 아니라 주님이 지정하신 예배의 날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든 믿는 사람, 건전하게 진실로 믿는 사람이라면 이걸 믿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예배 장소는 어디서 드리라고 지정되어 있습니까? 물론 지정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12장 13절로 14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하나님은 장소를 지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당을 건축을 하고 예배당을 건축하고 입당 예배 드릴 때 반드시 성별 예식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한 감사님이나 감독님을 통해서 이제 이 장소는 예배드리는 장소이고 여긴 거룩히 성별된 장소라고 하는 걸 선포하게 됩니다. 구약에 하나님께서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마라. 번제는 모든 예배를 대표하는 거죠. 죄를 범해서가 아니라 짐승을 태워서 한 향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의 기본이 번제입니다. 이 번제는 상번제입니다. 항상 드리는 번제입니다. 이 번제를 아무 곳에서나 드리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명령이 어떻게 내려졌냐면 신명기 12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 곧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렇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2절로 4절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그 땅에 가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텐데 높은 산이든지 또는 어떤 장소에서 우상 숭배할 텐데 그 우상들을 보면 다 때려 부셔라. 다 파괴해라. 그리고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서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고 12장 4절에서 너희는 그처럼 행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거기 곧 하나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정된 장소에서 십일조를 비롯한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올려드리고 그리고 거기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해라. 이 두 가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장소를 분명히 예정해 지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거기 어딥니까? 성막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성막을 짓게 하시는데 출애굽기 25장 8절과 출애굽기 29장 43절에 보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하겠다. 그 성소를 지어라. 내가 너희들과 만나겠다. 그 만날 집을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출애굽기 25장 42절의 말씀은 그 성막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이렇게 규정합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내가 회막문 앞에서 늘 너희가 번제를 드리는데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여러분, 예배는 무엇입니까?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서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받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예배고 그것이 바로 성막이고 교회입니다. 이 성막은 어떻게 발전했습니까? 성막은 그 후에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으로 발전합니다. 이 성전을 건축할 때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성전을 짓기를 사모했지만 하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너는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이 거룩하게 성별된 평화의 성전을 네가 지을 수 없다. 그래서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바벨론 포로 끌려간 그 지역에서도 각 마을로 각 지역으로 다 동네별로 흩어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예배는 회당 예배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두 가정만 모이면 회당을 세우고 그 마을에서 모여서 매주마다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회당 문화, 회당 예배, 성전 예배는 제물 중심이었다고 한다면 회당 예배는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말씀 중심 예배로 변화되게 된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 오셨을 때에도 회당 예배, 시나고그라고 하는 회당 예배가 드려졌고 예수님은 그것을 교회로 완성시키셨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올라가신 뒤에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됨으로써 최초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그것이 온 유대로 그리고 사마리아로, 그것이 안디옥으로, 이방 지역으로 퍼져나가 안디옥에서는 최초의 그 선교사라고 할 수 있는 바나바와 사울을, 사도 바울을 세움으로써 터키로, 그리스로, 그리고 전 로마 지역으로, 전 유럽 지역으로 번져나가게 됐고 결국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까지 교회가 세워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이 예배를 드리라고 지정해 놓은 장소이고 예배를 드릴 시간이 정해져 있고 예배 드릴 장소가 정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가 예배자로 세움을 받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예배의 시간이 정해져 있고 예배 장소가 정해져 있다고 한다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 과연 이 예배자로 부름받은 우리들을 세상은 그냥 내버려 둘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도록 우리를 허락해주고 있을까? 그렇지 않죠. 그게 세 번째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그 모델이 어디 나옵니까? 모세와 파라오의 관계를 통해서 나옵니다. 성경에 나온 바로는 이집트의 왕 파라오지요. 파라오는 절대 권력을 쥔 사람입니다. 그 파라오의 왕, 그 왕에 가서 모세가 겁 없이 내 백성 내놓으라. 우린 가서 예배 드려야 된다. 우린 예배의 부름으로 예배자로 세워졌기 때문에 우린 광야에 가서 사흘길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을 때 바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출애굽기 5장 2절에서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지금 경기도 도지사도 교회가 예배드리는 일을 폐지해야 된다고 강력히 주장하고 저 문자 메시지를 예배 시간까지 보내고 있는 상황에 도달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정부도 다를 게 없습니다. 세상의 정부는 어느 정부는 할 것 없이 교회가 부흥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아니, 우린 그래도 민주국가니까 예배 드리는 걸 자유로 허락하고 있죠. 조금만 정부가 민주적이지 않은 정부 같은 경우에는 예배 드리는 사람들, 아니 교회를 핍박하고 말살하는 정책까지 세우고 있는 것을 전 세계에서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굽왕, 너희가 지금 배불러서 그렇지, 너희가 지금 편안해서 그렇지, 그리고 강력한 제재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벽돌을 굽는 노예와 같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까지 짚을 주면서 벽돌을 찍게 했다면 짚을 주지 않고 너희들이 스스로 찾아서 집을 준비를 해서 그래서 벽돌을 찍되 지금까지 찍던 숫자와 똑같이 벽돌을 찍어라. 일이 엄청나게 힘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이 시대를 살아가기가 힘들어질 것입니다. 세상 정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정부는 교회를 또 예배드리는 걸 그냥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더 바쁘게 하고 더 힘들게 하고 더 까다롭게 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걸 알면 더 괴롭히는 이유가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핍박 가운데서 이기게 되는 주의 사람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세는 절대로 파라오가 아무리 강력한 왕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거기 응할 수 없다고, 내 백성 내놓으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징계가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재앙이 들어갑니다. 재앙이 연속해서 쏟아지자 바로는 두 손을 번쩍 들고 알았다, 보내줄게. 그러나 타협하자. 그리고 타협안을 요청합니다. 그렇습니다. 안 믿는 절대자들 또는 세상의 왕들은 처음에는 핍박을 합니다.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유혹을 합니다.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바로는 네 가지의 타협안을 제시하죠. 첫 번째는 좋다, 예배 드려라. 드리긴 드리는데 이 땅에서 드려라. 여기서 드려라. 뭐 광야까지 가서 예배를 드리려고 그러냐. 두 번째, 예배를 드려라. 그래 가라. 가기는 가되 너무 멀리 가지는 마라. 세 번째로, 그래 가긴 가라. 가긴 가는데 어린아이들은 놔두고 어른들만 가서 예배 드리고 와라. 네 번째로, 그래 가라. 가기는 가는데 양과 염소는 놔두고, 그래 안 된다고 하니까 애들까지 데리고 가되 양과 소는 남겨두고 그리고 갔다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가지의 타협안이 오늘 우리들 현실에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어린아이들은 놔두고 어른들만 갔다 와라. 출애굽기 10장 10절에서 11절에서 바로는 역정을 냅니다. 이렇게 역정을 내죠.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 아이들을 함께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겐 나쁜 것이니라. 그걸 옛날 개역 성경에 보면 악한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예, 이 못된 놈들 같으니라. 애들까지 다 데리고 가겠다고 이 나쁜 놈들, 이 뜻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여러분 바로는 그렇게 역정을 내면서 애들까지 데려가는 걸 원치 않을까요? 애들의 마음을, 아이들의 영혼을 사로잡기 위해서입니다. 애들은 내버려 둬라. 그래서 공산당들은 어른들은 믿어라. 어른들과 죽으면 되니까. 그러나 아이들은 신앙 가르치지 마라. 그게 공산당입니다. 이슬람에서도 매한가지입니다. 절대로 개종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이걸 알기 때문에 오늘도 아이들을 내버려 두라고 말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우리 아이들 데리고 와서 우리가 병에 걸릴지라도 예배는 드려야 되는 거야. 예배는 타협하면 안 되는 거야. 힘들어도 아파도 죽을 지경이 돼도 교회는 가는 거야. 여러분, 이걸 가르쳐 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린 그렇다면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예배 시간과 장소가 정해져 있고, 악한 마귀는 세상의 절대 권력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유혹하거나 방해할 텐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될까? 오늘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는 그 답을 제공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늘 컬컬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방인이거나 또는 혼혈족이기 때문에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얼굴 보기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따로 그리심산이라고 하는 곳, 거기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그리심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너가기 전에 전체가 모인 가운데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시청각 교육을 시킨 곳입니다. 이 산이 두 개가 마주보고 있는데 왼쪽 산은 그리심산이고 오른쪽 산은 에발산인데, 이 두 개의 산 중턱에다가 12지파 가운데 반은 왼쪽에 세워놓고 반은 오른쪽에 세워놓습니다. 그래놓고, 자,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이다. 그러면 그리심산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반, 절반 지파가 아멘 하고 얘기를 하고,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저주다. 그러면 에발산에 서 있는 사람들이 아멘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 한 말씀 한 말씀 아멘 아멘 아멘을 외쳤던 곳, 거기가 바로 그리심산입니다. 축복을 선언한 곳, 축복을 약속한 곳, 그게 바로 그리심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가고 싶은데 갈 수 없으니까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늘 이게 마음에 찜찜했습니다. 그래 예수님 보니까 선지자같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보시기에 선지자 같은데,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당신들의 말은, 유대인들의 말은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려야 된다라고 말을 하더라. 어쩜 좋겠냐? 예수님이 대답해 준 요한복음 4장 21절입니다. 예수님 요한복음 4장 21절에서 분명히 말씀을 하시는데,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마라. 그리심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랬습니다. 아버지께 예배 드릴 때가 이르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동문서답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 여인이 물은 건 뭐예요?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리고 우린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린 건 예배가 안 올라가나요? 이걸 묻고 있잖아요. 예루살렘에 가야 되나요? 여기서 드려도 되나요? 라고 묻고 있는데 지금 예수님이 그의 대답을 안 하시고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랬습니다. 무엇입니까? 예배 대상을 바로 잡으라는 거죠. 예배 대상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관계없는 것처럼 들리지만 아니죠. 절대적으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습니까? 우상 숭배에서 망했습니다. 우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게 우상입니다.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으로부터 다른 것으로 옮겨지면 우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배의 대상을 바로 잡아주신 다음에 예배 방법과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는데, 자 이제 장소가 여기저기서 드려도 좋다, 그게 아니라 장소는 왔다고 할지라도 예배에 참여했다고 할지라도 정말 온 영으로 예배하고 있냐? 영이 무엇입니까? 영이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영, 곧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다 해서 온 인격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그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배의 시작이고 끝이십니다. 예배의 중심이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왔을 때 죄인이 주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아야 그 다음 예배 순서가 넘어갑니다. 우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하고 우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예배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은 예배의 핵심이십니다. 예수님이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코로나19 신종 바이러스는 머지않아 잡히게 될 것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도 예배를 뒤로 미룰 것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가정이 진정 주 안에서 우리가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고 예배 시간과 장소가 정해져 있으며 악한 마귀 사단은 방해하고 핍박하고 염려하게 하겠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